네, 저희 블링블링이 내맘대로 기네스에 도전하러 왔습니다!
어떤 거 하는지 들었어요?
기네스니까 뭐 도전하는 거 아닐까요?
뭐 도전?
빨리 이렇게 네 개씩 모아주고, 어.
모아놓을까요? 나머지는 모으고 나머지는
음.
나머지 쌓아주고 누가 이렇게 촥 해주고.
올리고 이렇게. 좋아 좋아 좋아.
이 네모나게.
쿠키 쿠키 모양으로 해가지고 쌀 예정입니다.
팀워크를 발휘해서 열심히 높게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.
여기서 합시다, 여기.
네 개씩 모아서 어디다 쌓아요, 주연이?
아니요, 우리 여섯 명이 하나씩 쌓고 그중에 제일 높은 걸 하는 거 어때?
아, 토너 맞추기야?
어.
아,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
아, 오케이.
어. 그리고 제일 높은 게 어쨌든 우리 블링블링이 이미 하나를 한 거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.
아, 오케이. 저희 팀워크 어디, 어디 갔죠?
이것도 팀워크야.
이게 팀워크야.
어.
오케이.
높게 쌓으면 도움을 주는 거니까. 어머.
일단 첫 번째 판.
이것도 나름 전략이다.
이거 어디
그리고 안 되면 이따 다 같이 쌓으면.
어, 조심 조심.
야미 언니, 야미 언니를 우리 집중적으로 도와줍시다.
어, 우리
오, 사, 삼, 이, 일, 땡.
일단 저걸로 하고 가고 다음에 가보겠습니다.
파이팅!
네, 여섯 개요.
화이팅!
시작.
자, 침착하게. 야미야, 너 옆에서 그냥 하나 쌓고 있어.
야미야, 너 옆에서 그냥 하나 쌓고 있어.
이게 또 우리 팀의 전략일 수도 있는 거죠.
그럼요.
원래 전략은 막 바뀌는 거예요.
작전 변경? 아니, 아니.
원래, 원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, 여러분.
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
사, 육, 팔, 아.
몇 층입니까?
팔 층입니다. 근데 이 널쩍한 부분을 딱 하면 될 것 같아요.
시작.
계단이니까 그냥 찌르렁 이렇게 하고
일단 열다섯 칸을
높이 할 수 있어요? 일단은 일단은 빨리 올려봅시다.
지은
시간이
두 개씩 하자.
두 개씩이 더 잘한다. 수전준 지은이 응원해야지. <laughs> 잘한다.
높이만 쌓으면 돼요. 여기 필요 없어요.
칠, 칠, 칠 층, 칠 층.
이게 뭔가 공들면 안 될 것 같아요.
삼십, 삼십 초 남았어.
오!
잠시만, 여기 한 번만 모으자. 여기 이거
모으다가 모으다가 잘못될 것 같아.
괜찮아, 이게 희망이야.
언니 수류탄은 어디 가요?
지연 언니가.
오!
이, 사, 육, 잠깐만. 이, 사, 육, 팔.
오, 사.
삼, 이, 일, 땡.
이, 사, 육, 팔, 십, 십일.
십일, 십일.
지금까지 일 등이에요, 아직.
네, 아직 일 등이에요.
맞아요.
선배님들, 저희 기록에 도전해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블링블링이었습니다.
공기 잘하는 사람.
나!
내가
안 한 지 오 년 됐는데.
지은이가 잘해요, 지은이.
진짜 잘해요?
내가 진짜 잘하지.
이게 삼 대 삼 나눠서 공기하는 건가 봐.
이거 에.
나, 나.
어떤 걸로?
아, 이게, 이게, 이게 공깃돌이 아니어서 잘 안 되는 거야.
아, 이게 잘 안 돼.
이거 공기 맞나, 우리?
이, 이거 아닌 것 같은데.